안녕하세요. 어디 갈지 고민될 땐 여리트립, 여리트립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서울역사박물관인데요. 서울역사박물관은 2002년 개관하여 1층과 3층 총 2개 층의 전시관이 구성되어 있으며 유서 깊은 서울의 역사와 전통문화를 정리하여 보여줌으로써 서울 시민 및 서울을 찾는 외국인들에게 서울의 문화를 느끼고 체험할 기회를 제공하는 서울시의 대표적인 박물관입니다. 서울역사박물관에는 서울의 뿌리와 서울 사람의 생활, 현대 서울로의 변화를 보여주는 상설 전시와 함께 서울의 역사, 문화를 증언하는 다양한 기증 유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규모가 크고 볼거리가 많아서 다 둘러보려면 시간이 꽤 걸리는데요. 찾아가시는 방법은 지하철 5호선 Gwanghwamun역 7번 출구로 나가시면 도보 7분 거리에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고 매주 금요일은 오후 9시까지 운영되며 입장 마감 시간은 종료 30분 전까지입니다. 1월 1일과 매주 월요일은 휴관일이니까 꼭 참고하시고 입장료는 무료라서 부담 없이 방문하실 수 있으며 예약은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1층 로비에서 신분증을 맡기면 무료로 오디오 가이드를 빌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역사박물관은 현재를 살아가는 바로 우리 부모님 세대의 생활 모습들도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 몰입해서 흥미롭게 전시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주말 서울역사박물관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어디 갈지 고민될 땐 여리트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